안녕하세요. 뚜뚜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액체괴물을 가지고 놀 건데요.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을 그 뭐지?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할 거라서 할 거라서 좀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구독자가 열 명이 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열다섯, 구독자 열다섯 명이 되면 저도 로삐님과 마찬가지로 뭐지? 저도 매니저랑 부매니저를 되게 뽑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뽑고 싶으니까 댓글이랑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댓글이나 뭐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저는 오늘은 이 액체괴물, 음, 그 칼라괴물, 그리고 이 액괴를, 이건 진짜 액괴예요. 네, 먼저 이 빨간 색깔 액괴부터 먼저 놀아볼까요? 얘는 되게 냄새가 되게 좋아요. 별로 이게, 이게 뽑은 거거든요. 그 문방구 같은데 앞에 뽑기, 그 문방구 앞에서 샀는데 칼라괴물을 그 뽑는 거는 그 냄새가 되게 좋아요. 좋은 냄새, 그렇게 좋은 냄새도 아니고 나쁜 냄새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먼저 저는 어떻게 놓냐면요. 자로, 자로 이렇게 쭉 펼치고요. 이렇게를 이렇게 보시면요. 이걸로 제가 그 뭐지 갖고 놀거든요, 항상. 얘를 이렇게 계속 다져서 약간 뭐 횟집처럼 이렇게 찢어서 놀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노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되게 좋고요. 그리고 뭐지? 부매니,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부매니저랑 매니저를 뽑, 뽑는데 저도 로삐님이랑 마찬가지로 그렇게 뽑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저, 저 그 동영상 밑에다가 저희 부, 동영상 올릴 거거든요. 가지고 거기 밑에다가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는 되게 너무 탱탱해가지고 다 찢어졌거든요. 저는 이거는 다, 이거는 마지막에 다시 소개할 거고요. 다음 이, 이 칼라괴물.
이 색깔은 되게 라임색, 되게 예쁜 색이에요. 약간 제가 색깔을 섞었거든요. 노랑색, 어머나. 노랑색이랑, 노랑색이랑 연두색을 섞었어요. 지금 되게 얘가 초롱초롱거려요. 컬러 괴물은 되게 탱탱해가지고 이렇게 쫙 늘어나기도 해요. 그래서 또 이런 걸로 갖고 놀 때는 이런 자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칼집을 내요. 이렇게. 어머나. 이렇게 칼집을 내서 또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칼집을 내다 보면 어떤 이상한 무늬가 나와요. 음, 그거 가지고 막 놀고 그렇게 놀아요. 지금 되게 산만해요. 네. 네. 네, 지금 얘가 제가 동영상을 많이 안 올렸거든요. 그래서 도, 구독자도 많이 안 늘어나요. 어, 지금 되게 빠, 이제는 쉬는 시간마다 항상 동영상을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네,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소개가 됐고요. 이거는 이런 색깔은 약간 연한 색들은 뭐지? 칼집 내가지고 여러 가지 무늬를 만들어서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되게 안, 안 묶어지네. 네, 다음은 예, 액체 괴물인데 색깔이 되게 황토색이에요. 아이고, 지금 되게 시끄러워요. 네, 나왔다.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얘가 제일 나-, 양이 많아요. 그래서 큰 통에다가 넣었고요. 저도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쫙 늘려 퍼져서 퍼트려서 이렇게 네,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항상 이렇게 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액체괴물 갖는, 갖기, 갖고 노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계속 다져요. 저는 단, 다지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쫙 넓혀서 이제 느낌은 되게 매끈매끈해요. 매끈매끈하고요. 이 거의 하나에는 오백 원? 되게 싸요. 얘는 아주 그 많은 양이 있는 액체 괴물은요, 되게 많이 넓혀서 옆으로 쫙 넓혀들어서 이렇게 넓혀들어서 이렇게 칼집을 이것도 내도 돼요. 제가 칼이 네, 우선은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얀 색깔 부분이 있어요. 투명 색깔. 그러면 또 자로, 자나, 자나 칼로 이렇게 X자나 이렇게 쫙 그려주셔서 쫙 하면요. 되게 이상하지만 너무 예쁜 무늬가 나올, 나올 때도 있어요. 저는 아주 참 이상한 무늬 그냥 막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또 언젠가 작품이 되겠죠? 네, 얘를 또 쓸, 얘를 또 다시 말 때는 얘를 쫙 잘 당겨서 이렇게 쑥 끌어주세요. 아주 깨끗하게. 그리고 여기서부터도 이렇게 하면 아주 깨끗하게 아무 이상도 없게 됐죠? 이번에 얘 성질을 알아볼 거예요. 네. 얘, 얘네는요, 되게 촐싹쫄싹거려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덮어도 되고, 뭐 쌈 같은 거 만들어서 논다고 해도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저는 이런 걸로 호, 아 뭐지? 호떡. 호떡 만들기 놀이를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뭉쳐서. 얘 원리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냥 애들, 아이들이 잘 갖고 놀 수 있게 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촐싹쫄싹돼요. 네, 뭐 거의 문방구에서는 다 이런 액기가 파는데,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는 너무 안 쓰고 공, 공기가 많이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는요, 말, 얘가 그 굳, 굳어서 줄어들 수가 있어요, 양이. 그래서 되도록이면 음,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얘는 칼라괴물. 이거는 이런 건 거의 그 중국에서 나오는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얘네는 뭐지, 요괴워치라고 일본 그게 일본 그 드라 아 드라마란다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얘를 그냥 흔들어서 네, 여기까지 가, 그 진짜 액괴 가지고 노는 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